대구 가톨릭대학 캠퍼스에서 모두가 혹할 만한 채용 공고문이 붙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보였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히 QR코드만 찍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소름끼치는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대구카톨릭대 채용 공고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지난 17일 대구카톨릭대학 캠퍼스에 붙은 한 채용 공고문으로 SNS와 각종 커뮤니티가 들썩였습니다. 해당 채용 공고문에는 월 300만원 이상을 경력도, 학력도, 나이도 무관하게 급여로 제공하며 지원 마감이 2019년 12월 31일까지로 신입사원을 채용한다는 공고문이었습니다. 월 300만원 이상이라고 기재되어 있어 사실상 연봉 3,600만원 이상 되는 수준은 요즘 같은 취업하기 어려운 시대에 상당히 솔깃한 공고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이 채용에 응시하기 위한 지원서 작성 및 상세 요강은 공고문에 있는 QR코드를 찍기만 하면 되는데 많은 학생들이 해당 QR코드를 인식하자 예상치 못한 반전의 포스터가 한 장 등장합니다. 소녀상과 함께 1930년도 그들도 속았습니다 로 시작하는 포스터는 일본군 위안부 강제동원에 대한 공익광고였던 것입니다. 해당 공고문은 대구카톨릭대학교 언론광고학부 재학생이 만든 것으로 평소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았고 최근 유니클로의 광고 등을 보며 일본에서 역사 왜곡이 심각하다 느껴 이번 건을 기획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포스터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진실. 과거는 기억하지 않으면 되풀이됩니다.